네, 안돼 안돼 지저분해. 하나 지저분해. 수돗물이잖아. 먹는 거 아니야. 나또 많이 넣었어. 어 애가 물이 많이 주고 있구나. 음. 제 누나가 몇 빨리 운동 안 하라고 해. 어? 제 누나가. 제 누나가. 응. 응. 열심히 운동하라 그랬지. 전이 보고. 응. 그래서 다음에 댕글리시할때 한번 만나자 그랬어. Bow to the left. Blow 어, 어, 운동하라고 했어? 그럼, 피비 누나도 캡틴 피비 말하는 거지? 응. 캡틴 피비 누나도 운동을 하면 겨울에 감기도 안 걸린대. 아, 어, 빨리 해야겠다. 어. 어. 빨리 하자, 빨리. 그래, 빨리 하자. 스파클링 <목소리> 먹을 어, 많이 했지? 응, 응. 먹을 많이 했어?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수돗물 먹으면 배아야 해! 세균 생기면 어떡해? 여기 먹었을까요? 하나, 그러다가 쏙겠는데 밑으로? 훅 떨어질 것 같은데? 거긴 얼마나 <laughs> 작은 얼마나 작은 공룡이 있을까? 아기 공룡이. 있어. 아 아기 공룡. 응. 그러면은 남자원이 내려놔야지. 걔 계속 만지면은 그 안에서 아야하는 거 아니야? 내가 아본 거야. 정말? 응. 아니야 의찬이한테 고마워할 걸. 지 <laughs> 주글주글해. 주글주글해. 뭘 먹고 있어? 응? 이거 뭐. 이 공룡 왜그래? 걔는 넣어놓으면 점점 커질거야 찬이 옛날에 기억 안나? 응. 점점 커지는 공룡있었잖아 엄마 공룡이 엄청 많아서 나 찢었지 그렇지 찢었지 기억나? 응. 뭐야 안 보여? 뭐가? 야기공룡 <laughs> 아직 안 보이지 야기공룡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야 나오는데? 아직도 보고 있어. To 마물이 두 개나 나와. 오, 그래. 마물이 두 개나 나오네? 응. 마물이 두 개나 나와. 어, 물두 개나 나와. 이렇게 둥둥 떠 있으면은 물이 안 나오고 좀가라앉으면또 물이 나오는 거 같아. 엄마가 볼게. 마아 두부 두 개다. 어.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마 비가 온다. 오, 빗소리가 나는데. 뭐서 눈아야지. <laughs> 무슨 노래래? 어, 제나 노래 아, 제 누나? Rain. 아니, 그럼. 그냥 피비 눈 누나. 비 i n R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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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봐, 봤던. 아까 봤던. 난 차가워. 응. 물 차가울 텐데. 아 비가 나온다. 비가 나온다. 이거 좋아까 응. 음? 뭐 여기 엄청 큰 공룡이 살아? 어, 큰 공룡이 살아? 60 공룡이 있을까? 여기 공룡 있을까? 맞아도 두개 있어. 음. 음, 여기 비눗방 있어. <laughs> 그러네 어. 비눗방울 있네. 이 예, 먹지 마. 엄마가 그거. 어, 핑크 보인다. 아니 뭐가 있어? 음, 음. 잘하고 있나 보네. 어 점점 자라서 찬이가 굵으면 안 되지. 다안 자랐을 텐데. 뭐 얘는 다졌다. 오. 지금 아프게. 그치 아프지 말해, 봐도 어, 비가 내온다. 뭐 다시 비가 내온다. 네. <laughs> 어, 근데 왜 하나밖에 안 돼? 물줄기가 아까 두 개였는데?

막 비눗방울 겠어 뭐야, 비눗방울 생겼어? 막 이렇게 넣으고 그래. 마도한 개야. 음. 재밌어? 응. 어, 노랑 노기를 한 뭔데? 노랑 보이다 아, 노랑이 보여? 응. 어, 잘하고 있는 거야? 응. 음. 에이, 뜯으면은 엄마가 접대 형규때처럼다 앉아른다 그랬지? 응. 내가 응. 캐럿도스 줬지. 그렇지. 근데, 그때, 찬이가 뜯어가지고, 기억나? 응. 买。 Hey 어디 서와 공룡놀이 하고 있어? 응 음, 그렇게 하고 있어. 아이 안녕. 뭐 저걸 어 오, 그랬어? <laughs> 뭐야? 그게 뭐야? 이거? 음. 이거 도둑이 올라가면은 어. 계단이야. 그래? 높은 계단. 음. 엄마, 이제 다 찢어졌어. 찢어졌어. 어제 다 물이 될까? 응. 다 찢어졌어. 응. 이것도 물로 다 했고. 엄마, 뭐야? 내가 만든 거다 찢어졌. 괜찮아. 그 외에 또 여기 있잖아, 많잖아. 찬이, 걱정 마. 뭐다 찢어졌. <laughs> 그거 뭉쳐가지고 공 만들어 봐. 공? 어, 공공공공. 공, 공, 공. 종이로 공도 만들 수 있어. 지저분하잖아 아니야 그리고 마, 말리면 돼 말렸다 그치 그렇게 하면 돼 이제 손 씻으러 갈까? 아니야 그럼 이거 공룡 어떻게 할 거야? 네 하룻밤 자야 된대 지금 이렇게 기다릴 순 없대 엄마 이제 엄마는 저방 가서 책좀볼 건데 의찬이 여기 있을 거야? 응. 엄마는 여기 자주 있고 싶데 이거 그러면 찬이 응. 저 방에 메뉴에 올려놓고 찬이 나중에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하면 되잖아. 엄마가 깨우면 바로 일어나서 확인하면 되잖아. 그지? 그럼 안 돼? 아니가 계속 만지작거리면 자고 있는데 계속 깨우니까 잘할 수가 없잖아 응 그치 신아 그러니까 엄마랑 제자리에 갖다 놓고 자니손 씻고 올래? 엄마 주양구도물 안하고 초록구도 물 안하고 음. 이제 찬이 손 차갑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자. 엄마, 응, 내다 말려줬어. 어, 어서 너나 내일 엄청 큰 티라노사우루스가 탄생할 거야. 신나, 너 먹어 안돼 그럼 <laughs> 가짜 물이 아니야. 음. 막인에 응. 운동 켜지 마. 랩보도 만지지 말고. 어, 알았어. 어디 가는데? 나손 아, 씻으러. 아, 알았어. 갔다 와. s 아 a 미찬이가 오늘 몇 시에 잘것 같으니? 몇 시에 잘것 같으니?